3년 만에 잔나비의 전국 투어 콘서트 Fantastic Old Fashioned 송년회 오신 여러분, 대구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이야, 어제도 느꼈지만 말입니다. 네, 11월 5일부터 저희가 부산에서 시작을 해서 이곳저곳 다녀오면서 이곳에 와버렸습니다. 뜨거운 거 좋아하는 우리 잔나비가 뜨거운 대구에 드디어 왔습니다. 세상에 최고의 단짝이자 궁합인 것 같아요. 여러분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그리고요, 제 아버지가 대구분이세요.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선수도 대구 803 기슭에 있어가지고 오늘 아침에 다녀왔습니다. 대구의 피가, 뜨거운 피가 제 몸속에 흐르고 있습니다. 대구 형제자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의 아들의 아들 잔나비 최정훈입니다. 반갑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의 아들의 아들의 친구 잔나비 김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12월 하고도 벌써 두 주가 지났어요. 그죠?
네.
12월이면은 올해 마지막 달이고요. 그리고 일요일이요. 이번 주 이 일요일을 포함해서 이제 단 4번뿐이 안 남았다고 합니다. 3번 남았구나. 세 번 남았어요. 이야, 시간이 참 빠릅니다, 여러분. 오늘 송년 파티 느낌이 제대로 날 것 같아요. 날씨도 이제 많이 추워졌잖아요, 그죠?
네.
다들 외투도 두꺼워졌고 바깥에 나무 보면은 전구 이렇게 막 휘 감아가지고 이렇게 그 연말 분위기가 많이 나고 있어요. 따뜻한 연말. 오늘 다 같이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이 전국 투어 20회 공연 중에 10회 공연이에요. 사실은 처음 시작할 때 걱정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20회 공연을 우리가 할 수 있을까? 중간에 이쯤 되면 분명히 지칠 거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지금 10회째나 매주 거의 매주 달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무대 위에 저희들의 컨디션은 계속해서 나날이 최고조. 어제도 이곳 대구에서 역대급 무대를 달성했습니다. 오늘도 오신 여러분들 다들 그 소문을 듣고 오시는 것 같아요. 이미 등장할 때부터 텐션이 최고조에 이르고 계시는데 오늘 좀 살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네.
아니, 시작부터 이렇게 뜨거울리니까 싶더라고요. 계속해서.